안녕하세요. 에프티엑스 코리아입니다. 어, 에프티엑스 코리아 채권 판매 보상은 어, 이제 이 일 후에 종료됩니다. 에프티엑스 공식에서 보상을 받지 못하는 분들 대상으로 채권 판매를 어, 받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서류가 미비되어 있다면 이미 여러분 에프티엑스 공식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어, 이 지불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개인 지갑 티알씨 이십 계열의 유에스디티로 여러분들께 보상을 직접 하고 있고요. 어, 서류가 완벽하게 어, 많이 보완이 될수록 보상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만 이제 보상 시기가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틀 후에 에프티엑스 코리아 보상은 종료가 될 것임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방에 들어오시면 알베르토에게 여러분들의 에프티엑스 클레임 사이트에 고객 넘버를 보내주시고 빠르게 상담 한번 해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차후에 에프티엑스 공식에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겠지만 받지 못할 확률이 있는 분들, 서류가 미비된 분들 빨리 들어오셔서 여기에서 보상을 다 마무리 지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